지난 시월 공식적으로 모든 세대 분양 완판을 선언했던 서울 트리플 역세권 일 군 브랜드 아파트에서 이번엔 시행사 보류 세대를 오픈했는데요. 보통 분양을 시작할 때 시행사나 건설사에서는 만약을 대비해서 처음부터 풀지 않고 몇 개의 세대들을 직접 갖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문제없이 분양이 다 끝나고 실제 입주가 진행될 즈음에 공개 입찰을 통해 자기들이 시세 차익을 챙겨가는 방법을 많이 쓰는데요. 이번 현장에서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선착순으로 모두 풀어버렸다고 이해하시면 될 듯합니다. 더 좋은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조건 변경과 금액 조정을 해드리기에 꽤나 괜찮은 줍줍으로 여겨지는데요. 중도금 무이자는 기본이며 발코니 확장비 및 웬만한 옵션 품목들도 모두 무상으로 제공받을 수 있고 입주기간도 최대한 넉넉하게 드리고 있어 지금 집을 내놓고 천천히 이사를 준비하시거나 임대를 맞출 수 있는 시간도 충분한 물건입니다. 이 말의 뜻은 실거주로도 좋지만 단순 투자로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얘기가 될 것 같은데요. 딸랑 몇 채만 있는 보류세대 매각이기에 회사에서도 빠른 마무리를 원하고 있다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주요 내용부터 보자면 최초 분양 시기에 나왔던 원분양가보다 더 시원한 금액 변경이 들어갔으며 농담 살짝 섞어서 계약자분들에게 주머니를 두둑히 채워주는 무언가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물론 눈치 빠른 분들은 대강 무슨 뜻인지 아시겠지만 기존 수분양자분들의 저항이 예상되기에 더 이상은 디테일하게 표현할 수 없다는 게 안타까울 뿐입니다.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바로 그게 맞고요. 또한 이번 물량들은 대부분 고층 위주로 포진되어 있어 흔히들 말하는 로얄층 로얄 세대들인데요. 그래서 빠르면 며칠, 늦어도 일, 이 주 안에는 숨어있던 세대들이 모두 주인을 찾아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튼 인서울 브랜드 실거주 물건이나 소액 투자용 아파트 찾는 분들에게는 꽤나 욕심날 물건이라 판단되는데요. 다만 서울이라는 이름값이 있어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는 물건이라는 걸 감안해야 하며 그래서 경기도 외곽 지역 정도의 금액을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의 현장은 패스해 주셔야 합니다. 추가로 이십일 평 내외의 소형 아파트라는 것도 참고하여 만약 좀 더 넓은 면적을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저희 채널의 다른 컨텐츠를 시청해 주셔야 하는데요. 어차피 선착순 초치기로 진행되기에 금방 끝날 현장이라서 관심이 생겼다면 앞뒤 따질 것 없이 실제 세대 투어 방문 예약 먼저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아파트 이름은 신길 에이케이 푸르지오이고 서울 영등포구 신길동 일원에서 이제 막 준공된 새집 첫 입주 세대들인데요. 인근에 있는 영등포역을 통해 일 호선은 물론 케이티엑스를 이용하기에도 편리하고 칠 호선 신풍역과 오 호선 신길역도 도보권에 있어 사실상의 트리플 역세권으로 봐도 무방한 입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착공식을 진행한 지티엑스-B를 포함해 신안산선과 난곡선이 개통된다는 호재까지 갖고 있어 차후에는 서울 서북과 서남부를 연결할 교통 중심지가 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또한 도보권 내에 도림초등학교와 신길중학교, 대영고등학교와 같은 다수의 초중고교와 중심학원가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영등포 위치인데 구구절절 인프라와 생활편의시설 등을 추가적으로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서울 중심권에 있는 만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인프라는 완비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길 에이케이 푸르지오는 이제 막 준공된 아파트로 이십사 층 다섯 개 동 이백구십육 세대, 전세대 전용 면적 사십구 제곱미터, 이십일 평대로만 구성된 단지인데요. 시행사 보류분 세대들인 만큼 청약통장이나 주택수와도 전혀 관계없이 전국 이십 세 이상 누구나 아무 조건 없이 소유할 수 있는 줍줍입니다. 그래서 자녀들 내 집 마련을 미리 해주는 용도나 이, 삼 인 가족과 신혼부부 등의 실거주 및 임대용 투자로도 좋아 보이는데요. 다만 전세대 이십일 평 정도의 소형 타입으로만 건축되어 있어 식구 많은 분들이나 중대형 면적을 찾으시는 분들과는 맞지 않으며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어느 정도 연령층이 있는 분들에게는 호불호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반대로 주변에서는 희소한 이십 평대에 풀옵션 역세권 신축 새집, 그리고 인프라 가까운 슬세권이기에 전세나 월세 등을 놓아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수요도 많은데요. 여기에 더해 잔금 유예 기간도 오 개월로 넉넉하게 드리고 있고 그 기간 동안의 중도금도 무이자로 지원해드리고 있으며 시스템 에어컨과 현관 중문, 냉장고와 세탁기, 그리고 전열 교환기와 오븐 등의 풀옵션도 그냥 다 무상으로 설치해드립니다. 그래서 몸만 와서 거주가 가능할 정도이고 이는 또 풀옵션 아파트의 임대 투자로도 경쟁력이 있다는 뜻이 될 텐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잔여 물량 한정 조건인 비밀 혜택, 내 주머니를 가득 채워주는 플러스 알파가 압권인 줍줍이라고 여겨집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전세대 전용 사십구 타입 이십이 평 내외이며 분양가는 팔억대입니다. 이는 삼 년 전 최초 분양가 그대로이며 위에서 힌트를 드린 대로 이 가격에서 엄청나게 더 신경 써드리는 무언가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상담 시에만 오픈 가능한 점 양해 부탁드리며 층과 방향, 실사용 면적과 타입에 따라 약간씩 가격이 상이하니 실제 세대 투어를 하시면서 디테일하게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신길 뉴타운 내 이십 평대 소형 전세 매물이 부족하여 오억 이상의 전세 시세가 형성되어 있다는 것도 큰 메리트인데요. 또한 현재 추진 중인 신길 이 구역 주택 재개발 사업과 맞닿아 있어 향후 주거 환경 개선에 따른 미래 가치를 선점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세대 투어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해 주시고요. 실제 거주민들이 생활 중인 단지이므로 무턱대고 오실 경우 보안 출입이 불가하다는 부분 인지해 주셔야 하며 방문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수도권에서 갑자기 공고되는 똘똘한 줍줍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